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계란 저금통이에요. 예. 예. 이번에 해볼 게임은 달걀이 되었는데요. 조금 달라요. 이 친구는 선물 박스를 올리고 있는 달걀이에요. 밀 수 있다. <laughs> 뭐야. <laughs> 춤추는 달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저도 모자를 쓸 수가 있거든요. 보라색 상자를 얻을 수가 있다. 아, 색깔도 바꿀 수 있나봐. 예, 핑크색 됐다. 개그, 피란, 피그 계란, 피란. 오, 징그러워. 눈알 봐. 눈알이에요. <laughs> 다리 어디 갔어? 다리 하나 없어졌는데? 이건 뭐지? 오, 머리에 쳐진다. 딸랑, 딸랑, 딸랑. <laughs> 저거 뭐야? 저거 그거 뭐야? 머리 엄청 긴 거? 나도 그거 해보고 싶다. 크라운, 왕관, 파티 sombrero. 뭐야 이거? 아, 이거 말고 arrow. 오, 화살 맞았다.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깨꼬닥. 눈알 오리. 나도 저거 모자 기다란 거. 와우! 와우! 커졌어! <laughs> 커졌어! 커졌다! <laughs> 커졌다. 나 커졌어, 친구야. 친구야, 어디 갔어? 친구야, 어디 갔어? <laughs> 저거 모자 뭐야? 나도 저거 모자 하고 싶어. 모자 뭐냐고? 됐다, 됐다, 이거다. <laughs> 으아, 돌려, 돌려. 이야, 미리트. 와. <laughs> 또 나돌아. 주전자. 차 마실 분 입 벌려보세요. 차 들어갑니다. 졸졸졸졸졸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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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잘 마셨다. 이건 뭐야? 선글라스. Blue cap nice gift. 선물 줄게, 친구야. 자, 친구야. 선물 줄게. 선물 줄게, 친구야. 친구야, 내 선물 좀 받아줄래? 징그러워. 다른 애한테 줘야지. 친구야, 친구야, 내 선물 받아줄래? Give you present. 친구야, 너한테 선물을 줄게. 받아줄래? 자, 자, 내 다리야. <laughs> 친구야, 녀석 이거 받기 싫으면 그냥 나가버리네 이거. 말이라도 하고 나가지. I give you Present. 친구야, 선물 줄게. 어? 선물 줄게. 선물 좀 받아봐. 어, 말이 없어. 녀석이가 받으라고! 안 받아? 안 받으면은 꼬깔콘. <laughs> 어쩔 수 없지. 안 받으면 어쩔 수 없지. 아, 줘? <laughs> Big egg로 가야지. 걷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막 걷는데 굉장히 막 넘어질 것 같은데, 으아, 절대 넘어지지 않아. 으아, 돈다 돌아. 같이 돌자 얘들아. <laughs> 같이 돌자 여기서. 뭐지? 맵이 그러고 보니까 맵이 엄청 크네. 우와, 저기 뭐 있네. 저기 한번 여행을 떠나봐야겠다. 저쪽으로 가면은 뭐가 있을지 몰라요. 근데 이제 만약에 혹시라도 길을 잃을 수 있으니까 <laughs> 이 모자를 쓰고 가면은 <laughs> 친구들도 같이 가주지 않을까? 얘들아, 여기 뭐가 있어. 비밀 기지가 있어. 저기에 꼭대기에. 나는 저 꼭대기에 비밀을 밝히러 갈 거야. 안 올라가죠. 아, 어떻게 올라가지? 길을 찾아야 돼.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여기다, 여기. 얘들아, 얘들아, 이리 와봐. 모험을 떠나자. 내 모자가 너희들 길잡이가 되어줄 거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계란이에요. 저는 계란 피그예요. 아직 달걀에서 부화하지 않은 아기 돼지죠. 돼지는 달걀에서 부활해요. 사실은 뻥이에요. 돼지는 달걀에서 부활하지 않아요. 가보자. 저기 꼭대기에 가면은 기분이 좋아질 거야. 아무것도 없어도. 산 꼭대기에서 이제 야호라고 울리는 것과 같은 그런 이치죠. 날 보고 따라오는 친구가 없나봐. 그러면 커다란 계란으로 변신해서 가자. 안녕하세요. 커다란 계란이에요. 이제 막 부화가 임박했어요. 이제 곧 부화할지도 모르겠어요. 피그가 태어날 거야. 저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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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어, 친구! <laughs> 친구! 친구가 있었구나! 예! 친구야! 친구야 안녕! 친구야, 내 채팅이 몸뚱이 가려져서 안 보인다. <laughs> 친구야 같이 가자. 친구야. <laughs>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야. 다리는 꼬이지만 절대 절대 그게 아닙니다. 더 개다리 좀 뽑아. <laughs> 차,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맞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닌 것 같아, 친구야. 여기가 아니라 절로 가야 되네. 절로 돌아가지고 여길로 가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저길로 가야 돼. 저길로. 여길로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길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어, 뭐야? 친구야! 길 있었어? 헉!
말 좀 해주지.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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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자, 어디야? 아, 여기 있네. <laughs> 둘 핫둘 핫둘 핫둘. 걷는 거야? 뭐 어떻게 걷는 거야 그거? <laughs> 그거 어떻게 걷는 거야? 이렇게 걸어야지 그냥. 다다다다다다다 다리 꼬면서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다시 올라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친구야, 여기 아니니? 저 친구가 나보다 길을 잘 찾는 친구가 길을 못 찾았을 리 없어. 그렇다면 어떻게 된 것이지? 저쪽인 것인가? 그쪽이 맞는 것인가? 맞는 거. 대포 탈 수 있다. 대박! <laughs> 됐다. 됐어. 이 달걀을 깨트리고 이 달걀 안에서 탈출할 수가 있을 때가 다가온 것입니다. 어? 여기 있다, 있다. 기다리고 있다. <laughs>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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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우린 친구, 친구였어, 그치? 녀석 대답 안 해요. 안 할 수 있지. <laughs> 이건 뭐야? 먼저 들어가 봐. 먼저 들어가 봐, 친구야. 오! 헉! 어떻게 된 거야? 오! 뭐 어떻게 된 거야? 오! 괜찮니, 친구야? 아! 어! 오! 여기! 요런 게 여러 개 숨겨져 있나봐요. 이거를 찾아야 되나봐. 대박! 오! 호호호호. 오! 저기서 이제 문을 찾아가지고 저런 걸 찍는 건가 봐. 우와! Waypoint야, waypoint. 대포 타러 나중에 더 쉽게 올 수 있는 거지. 세상에 이럴 수가? 친구야, 우리 친구, 친구. 우리는 함께 등반을 한 그 유대감으로 뭉쳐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갈라지지 않을 거야. 우리는 세상이, 아, 안돼, 친구야, 친구야, 나 길을 잃었어, 친구야. 어떡해. 친구야, 다시 올게. 기다려봐. 그렇지, 요런 식으로 보고 요렇게 점프를 뛰어야겠어. 여기서 끝에서, 최대한 끝에서. 아, 어째, 그렇지. <laughs> 친구야, 너 떨어졌니? 다시 와야 돼. 떨어질 것 같으면 바로 뒤로 꺾어 그냥. 하하, yes man, yes man. 야, 됐다, 됐다, 해냈다, 해냈다, 해냈어. 이거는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이 버튼은? <laughs> 설마 대포 타면 저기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건가? 헉! 그런가 봐요. 세상에 이럴 수가? 난 갈 거야. 갈 거라고 태워줘. 왜 안 돼요? 뭔가 있어요? 맞는 그런 게 있는 거야?
그 대포를 해적이 쏘잖아. 어디 있어? 해적. 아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 불 붙는 거 있습니까? 불 붙일 수 있는 거 있습니까? 이걸로 가야 되나? 안 돼. <laughs> 안 된다고. 대포 못 한다고. <laughs> 대포를 타야 되는데 대포를 못 타네. 이럴 수가? 다른데 저기 숲에도 뭔가 비밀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오, 굉장히 처음에는 그냥 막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엄청난 비밀들이 숨어있는 그런 게임인가 봐요. 세상에 이럴 수가? 헉! 저기 한번 가보자. 저기 보이세요? 저기 누구 있다. 저기 가보자. 저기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그거 없나? 게이트 없어요, 여기는? 집에 뭐가 있다. 눈사람 있다. 있다, 있다. 여기 게이트 있어요. <laughs> 게이트 있네. 이거를 찾아다니는 게임인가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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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걷는 게 이상해. 여기 찾았는데 여기 찾았으면은 다른 건 없는 건가? 나 모자 큰데 집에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간다. 모자가 뚫었다. 하늘을 뚫었다. 2층도 있네. 2층에 뭐 있나? 없어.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뭐지? 여기 또 뭐 있나? 없어. 구운 달걀. 안 돼요. <laughs> 구운 달걀 속에는 돼지 한 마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laughs> 다른 뭐 모자 생겼나? 안 생겼는데? 여기도 한번 가보자. 숲속에도 뭐가 있겠지? 얘들아! 모자 좀 펴봐. 거기 안에 있으면. 저기 있다. 저기 뭐 있다. 저기다. 저곳이야. <laughs> 저곳이구만. 저곳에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이요. 그냥 여기로 이제 직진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모자를 끼고 있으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이다. 저기 있다. 얘들아! 같이 모험을 떠나자, 나도! 여기 있네, 바로. 바로 앞에 있잖아. 바로 앞에 있었어요. 문을 열고, 뭐, 오리다, 오리. 나는 이거 비계 그야지. Hi. Hi. 아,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나도 같이 놀아줘. <laughs> 얘들아. <laughs> 얘들아, 안녕. 밀어, 밀어, 밀어지나, 이거? 얘들아, <laughs> 안녕. 강력한 알이 여기서 뭐하고 있냐요? I'm find friend. 난 친구를 찾고 있어.
친구를 찾고 있어, 얘들아. 안녕. Good job egg. 고마워, 친구야. 여기 말고 다른 데는 또 없나? 저기 숲에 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가보자. 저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다. 우물이 있네? 우물이야. 여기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오, 엄청 깊어. 호호호호호. 호호호. 여기 일단 체크 포인트 찍어놓고 내려가 보자. 쏙! <laughs> 설마 탐험가 모자. 탐험가 모자가 필요해. 풀라는 탐험가 모자 여기 있다. 오, 이거 쓰고 있으면 밝아요. 빛을 밝힐 수가 있다는 거. 미로네, 미로야. 당황하지 마시고 오른손의 법칙으로 오른쪽에만 붙어가지고 돌다 보면은 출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안 나오면 어떻게 하냐? 그때는 왼손의 법칙으로 왼손을 붙이세요. 그래도 안 나오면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출구가 보일 거예요. 틈으로 살펴보라고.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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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틈으로 살펴봐. 그래. 보여, 보인다. 나에게 길이 보인다. 하하하, 길이 보인다. 길이 보이는데 뭐가 있는 것 같진 않아. 길은 보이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나가는 길이잖아, 이거. 나갈 수 있나? 오, 올라갈 수 있네? 쭉 올라간다. <laughs> 올라간다. 달걀이 팔도 없는데 줄을 타고 올라간다. <laughs> 여긴 뭐야? 뭐야, 문 닫혔어. 문을 열어야 되는 건가? 뭘 눌러가지고? 그러네, 여기 뭔가 문이 닫혀있네. 왜 닫혀있지? 여기서 뭔가를 눌러야지 문이 열리고 막 그러는 건가요? 오, 이럴 수가? 저 뭐야? 저 뭐야? 저 오리떼 뭐야? 뭐야 이거? 유명한 사람 있나봐. 유명한 사람. 오, <laughs> 나도 오리. 같이 쫓아가자. <laughs> 뭐야, 어디 가는 거야? 같이 가, 얘들아. 같이 가. 나도 놀아줘. 꽥꽥 꽥꽥 꽥꽥. 유명한 사람 왔나봐. 유명한 사람 왔나봐. 누구야, 누구? 유명한 사람 누구 왔습니까? 누구 왔냐고요? 나도 알려주세요. 나도 알려주세요. Who's there? Who's there? 저기 있는 게 누굽니까? 예? 저기 있는 게 누굽니까? 알려주십시오. 예?
누군지 모르겠는데 누구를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도 같이 한번 쫓아가 보고 있는데요. <laughs> 누군데? 이 누군데? Who are you? 누구십니까? 전 뭐야? 어떻게 날아다녀 저거? <laughs> 떡마스터. 와우. 어떻게 했습니까? 네가 떡마스터야? 그래? 뭐지? 왜 이렇게 오리가 많아요? 이거 다 그거 아니야? 컴퓨터 아니야? 쟤는 색깔도 노래졌어. <laughs> 뭐야? <laughs> 니들 뭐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오, 상자다! 아, 선물 상자인 줄 알았네. <laughs> 엄청난 오리의 행렬이 계속되는 가운데. <laughs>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게? 레이드 더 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무시무시한 녀석들이요. 사람들을 없애지. 뭐야 이게? 꽥꽥거리고 있어. 아, 무시무시한 녀석들이구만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아, 깜짝 놀랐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이 되어가지고 이상한 모자를 쓰면서 막 돌아다니고 여행을 떠나고 모자를 <laughs> 쓰고 이 서버에 한 번에 와 100명까지 들어올 수 있구나. 아, 한 번에 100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laughs> 무시무시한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